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루를 쉬어서 좋아할지도 모르고 모르지만 일단은 휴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죠. 어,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기도 하지만 어, 추석이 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석이 가까워진다는 것은 예, 어린이라든가 마음이 즐겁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마음이 답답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일들이 많죠. 성묘도 가는 사람도 있고 시골에 그래도 저래도 내려가시는 분도 있고 다른 때는 해외로 여행을 많이 떠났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해외로 여행 가는 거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이십칠일이고 음력으로는 팔월 열하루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어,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소원을 이뤄주신다. 걱정하지 말아라. 소원을 이뤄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누구한테나 어, 소원을 이뤄주십시오 그랬더니 신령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 이놈아 그게 소원이야? 장난하는 거지. 그래서 왜요? 나니? 뭐 때문에? Why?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성, 지극정성, 성의가 없고 마음이 없는데 내가 말 한마디 간단하게 빌었다고 그래서 간단하게 다 이루어지는 게 소원이라고 보면 그건 소원이 아니다. 장난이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원이라는 거는 예, 바탕소, 어? 뭘 갖다가 참 기반을 닦아서 열심히 지극정성으로 빌어서 한 가지가 이루어졌을 때 이게 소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나도 소원 좀 들어 도와주세요. 나는 부적 썼으니까, 난 기도 붙였으니까, 난 뭐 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소원을 이루어진다고 그건 소원이 아니고 장난이라 이거지. 소원이라는 거는 간절한 마음 속에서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겁니까? 믿음과 신뢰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까이 보면 어, 점을 보라도 가고 어떤 분들한테 물어보면 좋다고 그럽니다. 그럼 가만히 있어도 좋아지겠네요 이거지. 어? 에, 사과나무에 사과가 하나가 열기 위해서는 사 년 오 년 정도가 열심히 있어야 됩니다. 그럼 죽지 않게 관리도 잘해야 되고 벌레 먹어서도 안 되고 거름도 많이 줘야 되고 꾸준히 했을 때 사과가 하나가 여는 겁니다. 사과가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소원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어떻게 해갖고 그날 부탁해갖고 그 다음날 다 이루어지고, 이게 소원이 아니라 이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과나무의 사과를 지극정성으로 해도 안 여는 나무도 있고 큰 과일도 있고 작은 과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열리지 않습니까? 소원이라는 건 작은 소원도 이뤄주고 큰 소원도 이뤄주고 똑같이 해주세요. 내가 바라는 게 얼마니까 뭔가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닐 거랍니다. 그래서 소원은 여러분들한테 소원은 이뤄주겠지만 다 이뤄진다. 다 이뤄지면 그게 소원이 아니래, 장난이래. 그러니까 지극정성한 마음도 있어야 될 것이다.
제 마음 같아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하고 잘 되고 소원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니까 애롭게 사시는 분들한테는 결혼이 소원이다 이거지. 결혼이 소원이 아니다. 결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잘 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여러분, 소원이라는 건 그렇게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래요. 자기가 열심히 기도도 하고 뜻하는 걸 바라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도 하고, 기도하는 사람한테 맡겼으면 그 사람한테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많이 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셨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팔월 열하루 음력으로 일요일이니까 신점으로 타로를 한번 뽑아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타로를 오늘 또 어떤 사람이 와서 배웠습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배우긴 뭘 배웁니까? 딱 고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의 운세를, 오늘의 운세를 신타, 영타 이러죠. 신으로 보는 타로점, 영타, 영으로 보는 타로점. 또 하나는 뭡니까? 이미지 타로가 있어요. 이미지 타로. 여러분들한테 요런 타로 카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제가 그대로 보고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나쁜 게 아니고 굉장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태양 밑에서 굉장히 큰 뭐 많이 나오죠. 근데 따라서 버리는데 다 뭘 갖다 버리고 바꾸는 게 나와 있어요. 근데 거꾸로 뒤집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안 좋은 거를 버리면 반드시 좋은 희망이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해석하면 뭡니까? 욕심을 버리면 굉장히 성공할 수 있다. 그리고 잘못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버리세요. 안 되는 건 버리고 반드시 이루어야 될 것만 목적을 정합시다. 말도 안 되는 거 허무맹랑한 거 정하지 말고 가능한 걸 갖다가 기도라는 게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의 소원을 꼭 들어줘라 이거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줘야 돼요. 소원은 이뤄준다고 그래요. 소원. 여러분들이 소원이라니까 본인이 바라는 게 다 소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바라는 게 소원이 아니고 간절하게 믿음도 필요하고 원하는 게 있고 어, 좋은 거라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를 했더니 똑같이 이루어준다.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원을 이뤄주신다고 합니다. 무조건 다란 게 아니에요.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내 관리도 잘해야 돼요. 안 그래요? 또 하나는 뭡니까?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노력을 해야 돼. 뭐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여러분은 반드시 좋은 일도 있고 소원을 이루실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